게임 좋아하고 그러니까 게임 엄청나게 하죠. 근데 심심할 때 게임하는 정도, 친구들이랑 게임에서 우승하는 정도로는 그걸 제 직업 세계로 삼을 수 없죠. 여자친구들이 또 좋아하는 연예인들, 아이돌 세계도 연습생으로 들어가기도 어려운데요. 연습생 중에 방송에 나오는 우리가 일반인들이 아는 K-팝 스타들이 몇 프로나 될까요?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교집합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남보다 잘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 일을 시키고 연봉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직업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대학교 첨단융합학부 산업인력개발학 전공의 이찬입니다. 부모님과 자녀 간의 진로가 충돌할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쭤보고 싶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로는 누가 가는 길입니까? 각자가 가는 길입니다. 부모님께서 대신 살아줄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최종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해주셔야 되죠. 그들의 진로에 대해서. 물론 진로를 탐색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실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인 의사결정은 결국 본인이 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이유, 어떤 진로를 정하더라도 진로는 일련의 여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안에 희노애락이 버무려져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내가 결정한 진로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감을 갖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 길로 갈 수도 있고, 설령 그 길을 가지 않기로 했어. 뭐 여행을 갔다 중단하고 돌아올 수도 있고 행선지를 바꿀 수도 있죠. 그럴지라도 그거는 여행을 가는 당사자의 몫이지 여행을 보내는 부모님의 몫은 아니죠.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분들 간의 진로의 의사결정에 있어서 상충된 의견이 나올 수도 있고, 그 상충된 의견 속에서 서로를 설득해 가는 과정이 자녀분들한테 내가 원하는 진로를 탐색하고 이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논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매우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너 엄마가 아빠가 먹여주고 재워주는데 내 말 안 들어? 이거 들어. 너 이거 해야 돼. 언젠가는 자녀분들도 성인이 되고 그 뒤에 의사결정들도 결국은 본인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자녀분들한테 맡기셔야 됩니다. 일예로 서울대에 입학한 우리 친구들, 공부 잘하는 대한민국에서 진짜 엄친아들이라고 소위 칭하는 이 친구들이 대학에 들어와서 의외로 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일종의 배신감 혹은 실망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왜? 학교 다닐 때 그랬거든. 이거 힘들고 괴롭지? 그래도 이것만 참고 너 저 대학에 들어가. 여기 들어오면 그다음부터는 네 세상이야 라고 생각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여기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대학에 들어왔더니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머님이 아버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세상에 왔을까요? 그렇게 고생해서 인고의 세월을 거쳐서 대학에 들어왔더니 웬걸 내 세상은커녕 더 치열한 경쟁이에요. 나는 이미 여기 들어오느라고 내 에너지를 다 쏟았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아, 고등학교 때 게임은 그건 몸 푸는 리허설이었대. 본 게임이 이제 시작한대. 나는 이미 번아웃인데. 이건 경쟁이 never ending story인 거예요. 세상에 가장 신뢰로운 사람이 누구예요? 학생들한테, 자녀분들한테. 부모님이고 선생님이잖아요. 그 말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의견 차이가 벌어질 때는 물론 나쁜 짓 한다고 그러면 그거 못하게 하셔야 되겠지만 그런 게 아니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해서 설령 그게 시행착오가 빤히 보이는 길일지라도 갔다 오라고 그러세요. 다녀오면 최소한 뭐가 남아요? 학습 경험이 남겠지. 진로는 일종의 여정이잖아요. 일련의 여정이잖아요. 그 각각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본인이 하면 좀 더 책임감을 갖고 그 다음 의사결정 때 유추할 수 있겠죠. 성찰할 수 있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의견은 충돌할 수 있다. 의견이 충돌하는 그 과정 또한 학습 과정이니까 만끽하셔라. 단 최종적인 의사결정권은 누구한테 줘라? 당사자한테 줘라. 부모들, 자녀분들의 진로에 애정과 열정을 갖고 정말 정성을 기울이고 인생을 거는 부모님들도 많죠. 또 그 덕에 잘 되고 자기 꿈을 이뤄가는 자녀분들도 있는데 그 적정 수준에 대해서는 사실은 case by case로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밖에 없지요. 왜냐하면 각자의 인생을 사는 건데 부모로서의 도리, 책임감에서 오는 것과 대리만족을 위해서 헌신 이상의 단계까지 가게 되면 누가 누구의 인생을 사는지에 대한 그 질문에 도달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흥미를 느끼고 좋아하는 영역이지만 직업 세계로의 진입 장벽은 사실 적성이 맞아야 되거든요. 적성은 내가 남보다 잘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 일을 시키고 연봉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직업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교집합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남자 친구들은 또 게임 좋아하고 그러니까 게임 엄청나게 하죠. 근데 프로 게이머 분들도 이렇게 훈련하고 코칭하는 기회를 보게 됐는데 저희가 생각하듯이 뭐 신나서 하고 재밌을 때 하고 기분 내키면 밤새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계획적으로 하루의 일과를 보내고 합숙 훈련도 하고 집중해서 앉아서 게임하는 게 운동장에서 뛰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체력 소모가 더 크거든요. 기초 체력 훈련도 하고 프로게이머들은 그 어느 프로 세계에 못지않게 매우 타이트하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때문에 뭐 심심할 때 게임하는 정도, 친구들이랑 게임에서 우승하는 정도로는 그걸 제 직업 세계로 삼을 수 없죠. 여자친구들이 또 좋아하는 연예인들, 아이돌 세계도 우리나라의 케이팝 스타들이 많으니까 너무 멋져 보이죠. 근데 우리가 아는 그 케이팝 스타들이 연습생으로 들어가기도 어려운데요. 연습생 중에 방송에 나오는 우리가 일반인들이 아는 케이팝 스타들이 몇 프로나 될까요? 그 수많은 조기축구회 회원들, 뭐 수많은 야구 동호회 중에서 국가대표 야구 선수들이 뽑히는 확률만큼 매우 드물죠. 저희 눈에 보이는 건 결실만 보이죠. 가을에 열리는 열매들만 저희 일반인들한테는 보이지만 그분들이 어떤 봄, 여름의 과정을 거쳐서 가을 수확이 됐는지는 저희가 보고 시행해보고 배우고 좌절하고 깨지고 또다시 계획을 변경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모님으로서 해줄 수 있는 적정선은 사실 각자가 판단하시는 건데, 중요한 부분은 자녀분들이 실패하더라도 괜찮은데 실패를 통해서 본인이 의사결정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길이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회할 수 있는 우회 도로들을 마련해 놔야 돼요. 그리고 우회 도로로 갈지라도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니다. 길이 막히면 대로에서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길이 더 빠른 길일 수도 있고, 그래서 오래 걸렸지만 그러니까 골목길도 보게 되는 거예요. 가다가 휴게소에 쉴 수도 있고 맛집을 들릴 수도 있고, 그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갖고 가지 말고 진로는 그때그때 과정을 즐길 수 있어야 되고 뭔가 계획이 변경될 수 있지만 실패는 아니다 라는 전제를 갖고 있어야 계획 변경이 훨씬 더 용이해지거든요.
부모님께서 대신 염두하고 계셔야 되는 거는 내가 못다 이룬 꿈을 네가 이뤄야 돼라는 암묵적인 그 pressure를 조금 내려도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두 가지예요. 내가 하기 싫은 일은 자식이 됐든 누가 됐든 남한테도 시키시면 안 되고요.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안 해도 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또 부모님의 매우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학업 성적과 직장 생활에서의 어떤 성공 여부의 관계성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는데, 학업 성적은 일단 취업에는 유리한 것 같아요. 학업 성적이 좋을수록 사람을 뽑는 입장에서는 왜 대학이나 학업 성적을 보냐면 면접 땐 다 열심히 한다고 그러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이 친구의 성실도를 보는 척도는 될 수 있거든요. 예. 다만 직장에 들어온 이후의 결과는 좀 다릅니다. 왜 다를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희망의 메시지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권도장에서 품새를 잘하는 것하고 실제 뒷골목에서 불량배를 만났을 때 싸움에서의 승부는 다른 거잖아요. 직장 생활은 교과서의 룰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뭐 거기에는 대인관계성, 사회성, 뭐 소위 말하는 일머리나 일을 배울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거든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때그때 주어지는 일을 배울 수 있는 능력, 그거 저희가 학습 민첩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런 것들은 수능 성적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런 건 대학에서도 학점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지식적인 측면에서의 잣대, 선발하는데 객관성 때문에 쓰는 거지 그 잣대가 타당성까지 확보해 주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 들어가서의 성공 여부는 또 다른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학교의 성적이 좋고 학교의 순위가, 소위 말하는 순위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좋으면 취업할 땐 도움이 되지만 들어가서의 역할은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에 따라서 얼마든지 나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의 룰을 조금 달리 가져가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 친구들은 학습 경험이 있어요. 아주 오래 가면 IMF 시대가 있었고 뭐 그 다음에는 또 금융위기가 있었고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있어서 이게 들려오는 얘기들이 평생 직장의 개념은 이미 없어진 지 오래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들어갔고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대부분 40대에 퇴사를 하더라. 50대 초반에 퇴사를 하더라. 100세 시대에 그러면 남은 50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진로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청소년만의 것들도 아닙니다. 이거는 ongoing process예요. 예. 지속적으로 저희가 연령대에 따라서 무게중심이 달라질 뿐 누구나 계속 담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염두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진로에 대한, 그걸 진로 역량이라고 하는데요. 진로에 대한 근육도 헬스장처럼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자기 경력에 대해서 변화를 추구하는 분들이 진로 근육이 더 튼튼하겠죠. 그런 측면에서는 안전지대에만 있는 것보다는 내가 학습할 수 있는 존은 내 컴포트 존에서 나와야지 비로소 성장하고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로는 청소년 때도 엄청 고민이고 사실은 우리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소위 말하는 어른이들, 저희 어른들도 계속되는 고민입니다. 예, 각자의 연령대에 맞춰서 평생 풀어가야 될 일련의 숙제이기도 하고 인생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청소년기에는 특히 불안할 수도 있고 친구들이 혼자 고민하면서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내가 뭐를 잘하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진단해보고 내 꿈을 한 땀 한 땀 그려갈 수 있도록 이런 진로는 처음이야 라는 책에서 그동안 제가 수백 차례 우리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진로 캠프를 했던 그 경험을 캠프를 멀리 가지 않고 집에서도 진로 캠프를 갈 수 있도록 정리해 놨습니다. 거기에 보면 스스로 적성을 진단할 수도 있고 스스로 흥미를 진단할 수도 있고 스스로 진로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본인을 알아가는, 국영수 과학도 중요하겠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왜 하는지 스스로 우리 친구들이 답변을 하려면 본인의 적성과 본인의 흥미를 알아야 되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기회를 많이 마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